안녕하세요, 박혜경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고사리 볶음입니다. 한 5, 6년 전에 제가 고사리 볶음 해드렸는데 그때 정말 난리 났습니다. 200만 뷰가 넘은 <laughs> 고사리 볶음, 오늘 조금 다르게 준비해 봤습니다. 제 고사리는 국내산 광양 고사리입니다. 가격이 오버하지 않고 10배 비싸지만 맛도 10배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고사리 철에 엄청 많이 구매해 놓거든요. 250g입니다. 요거는 찬물이에요. 날씨가 아주 추운 날은 좀 뜨끈뜨끈하게 담그셔도 돼요. 근데 요즘 날씨라면 살짝 뜨끈할 정도로, 지금 뜨거운 물 포트로 하나 넣었잖아요. 지금 상태는 뜨거워요. 찬물을 가득 또 부어 놓으세요. 요 정도 부어 놓으시면 되고요. 지금 상태는 그래도 살짝 뜨끈뜨끈한 상태예요. 잘 들어주세요. 예전에는 국내산 고사리도 삶았어요. 마른 거 불렸다가 어느 날 똑같이 삶아봤더니 이게 절반은 물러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놀래가지고 이제 국내산 하실 분들 참고 꼭 해주세요. 그때부터 거의 뜨끈뜨끈한 물에 담그기 시작했어요. 여름은 좀 더 빨리 불어요. 그러니까 여름에 하실 때는 하루 전에 하셔도 되고요. 이제 쌀쌀해지면 이틀 전에 뜨끈뜨끈한 물에 담그기 시작하시면은요, 몇 시간 지나면 정말 완전 찐 밤색이 나와요. 그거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여러 번 그냥 물을 갈아주세요. 이틀 동안 저는 한 5번, 6번 갈았어요. 얼마나 독소가 빠졌겠어요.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깨끗이 씻어놨고요. 좋은 고사리는 10배 정도가 불어요. 그러면 제가 250g 마른 걸 담궜잖아요. 이렇게 많이 됐어요. 대충 써세요. 대충 너무 많이 써실 필요 없습니다. 요렇게 큼직큼직하게 아예 볶을 그릇에 넣어버리세요. 물을 쪽 빼놨잖아요. 여기서 꼭 잘 들으셔야 될 게 물을 좀 넣으셔야 돼요. 물을 조금씩 조금씩. 기름, 올리브유 버진만 쓰지 마세요. 버진은 한식에 절대 안 어울립니다. 저는 굉장히 많잖아요. 3개 정도 넣어주고요. 마지막에 들기름 좀 쓸 거예요. 대충 이렇게 해주시고요. 뚜껑을 좀 써요. 불은 중약불이에요. 제가 시간을 지금부터 정확하게 해드릴게. 양념 절대로 하면 비린내 납니다. 무조건 양념하지 말고 오래오래 볶으셔야 돼.
중간중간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냥 놔둬버리면 안 됩니다. 잘못하면 탈 수 있어요. 불은 그냥 중약불로 하세요. 자, 아직도 멀었어요. 물이 또 없죠, 그새. 물을 조금씩 주세요. 제가 초창기 때부터 물도 양념이라는 말씀을 엄청 많이 드렸어요. 맞아요. 물을 꼭 쓰셔야 돼요. 자, 또 뚜껑 덮어요. 또 볼게요. 물 넣으셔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자, 충분히 넣으세요. 지금 5분 됐거든요. 다시 닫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불을 그러니까 너무 세게 하면 큰일 납니다. 타버려요. 그리고 맛있게 되지도 않아요. 너무 보르르 하면. 오래오래 이렇게 해주세요. 이 과정이 정말 필요해요. 명절에 막 이것저것 하지 마시고 좀 고급진 나물 두 가지만 하셔도 좋아요. 고사리는 이렇게 해놓으시면 완전 대히트 치실 거예요. 지금도 물이 다 없어졌잖아요. 넣어주세요. 제가 수십 년 한 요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하는 대로 해보세요. 이제 간할게요. 불을 중약불이지만 좀 줄여 놓으시고, 만능 진국 많아서 한 3개 정도 쓸게요. 마늘 수북이 하나 반 정도만 쓸게요. 마늘만 쓰셔도 깔끔하고 괜찮은데요. 대파를 조금만 넣어보세요. 훨씬 풍미가 있고 맛있습니다. 대파 좀 곱게 다져서 좀 듬뿍 넣으세요. 이제 지금부터는 뚜껑 덮지 마시고 살펴보시면서 충분히 볶아줘요. 물 그렇게 많이 넣는데 아무렇지도 않죠? 아무렇지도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양념 넣고 타면 큰일 나요. 불을 저는 하나 더 줄였습니다. 너무 센 불 아니고 약불이에요. 약불. 저는 양념하고도 사실 뚜껑 덮어요. 뚜껑 덮으면 더 쉽게 되거든요. 불 약불에 해놓고 뚜껑을 덮으세요. 황 대장님이 지금 걱정했어요. 물기가 없는데 안 열어봐도 되냐고. <laughs> 불을 약하게 줄였잖아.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주 잘 되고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간을 완벽하게 맞춰야 돼요. 드셔보세요.
엄청 싱거워요. 여러분은 이제 마음이에요. 양이 다 다를 거니까. 저는 만능진국 하나 더 썼고요. 구시다 수북이 하나면 될 것 같아요. 시중에 판매하는 고사리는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저보다 더 볶으셔야 돼, 사실은. 그렇지 않으면 절대 맛없어요. 오래오래 볶으셔요.
요리해서 바로 먹으면은 고기보다 어떻게 보면 고사리가 더 맛있는 거예요.
아, 고사리 맛있죠. 남자분들도 이렇게 해드리면요, 너무 잘 드세요. 무슨 고사리가 이렇게 맛있냐고. 소고기보다 맛있다고. 밭의 소고기래요, 별명이. 조금 전까지는 이 고사리 풍미가 안 올라왔어요. 고사리 그 풍미가 쫙 올라오면서 아우 맛있어, 이 소리가 나올 때까지 볶아주셔야 돼요. 진짜 오래 볶으셔야 돼. 물 하나도 없죠? 엄청 잘 됐어요. 저희는 토탈 25분 볶았어요, 지금. 그냥 맞죠, 여보?
네.
양이 많으니까. 흡족. 끝. 여러분, 들기름 한 2스푼 정도 둘러주세요. 들기름 넣고 가열하면 160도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그냥 드셔도 되는 거니까. 저는 직접 농사지은 분한테 샀어요. 그래서 엄청 맛있더라고요. 살짝 불 올려도 괜찮고요. 다 끝나고 넣어주셔도 됩니다. 2스푼 정도 플러스 했어요. 자, 여기다가 조금 덜 식었지만 조금만 세팅할 것만 참깨 조금 간 거 뿌려주시고요. 세팅해 볼게요. 간 참깨는 너무 많이 쓰지 마세요. 조금만. 그냥 뭐가 들어갔는데 이렇게 맛있지? 이 정도만. 자, 저 이제 한번 시식해 볼게요. 이거 아까우니까 여기서 마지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세계적인 나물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꼭 만드세요. 정성이 무지하게 들어가잖아요. 굉장히 많이 칭찬 들은 고사리 나물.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시간을 충분히 볶지 않으면 맛 없을 수 있습니다. 제 탓 아닙니다. <laughs> 오래오래 볶아주세요. 꼭 만들어 보시고요. 건강하십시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